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11일 연중 27주간 금요일이죠. 루카복음 11장 15절에서 26절의 말씀인데 15절에서 26절의 말씀은 예수님과 베엘제불에 대한 이야기고요. 또 악령에 대한, 되돌아온 악령에 대한 이야기인데, 악령과 베엘제불은요, 그 특징이 분열이에요. 갈라치기하고 분열 일으키는 자, 행태가 바로 악령이라는 거죠. 악의 악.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셨는데 주님께서 마귀가 나가자 말 못하는 이가 말을 하게 되었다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이 마귀 우두머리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서 마귀를 쫓아낸다. 가짜뉴스를 얘기한 거죠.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어느 나라든지 서로 갈라서면 망하고 집들도 무너진다. 그러니까 분쟁하는 데는요, 망한다는 거예요. 정치 생활의 역사를 볼 때 이 정치 생활의 역사는요, 분명히 이러한 말들을 확증해 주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 갈라서면 망하고 집들도 무너진다는 거죠. 자꾸 싸우고 또 싸우고 없는 거 들춰내고 있는 것도 없애고 막 이렇게 왜 싸우는 거예요. 성경에는요, 나라가, 즉 왕국이 나누어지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열왕기 전서 12장에 보면 솔로몬 왕의 영광스러운 시대 이후에 바로 북이스라엘 남유다 확 나눠졌다네요. 우리나라도 북한과 남한이 나눠지는 것처럼 이러한 그 분열과 이러한 그 차원에서 보게 되면은 분열과 또 갈라짐, 이것은 교회와 세상에서의 교회 확장을 얘기도 하기도 했지만 그걸 약화시키는 거예요. 교회도 그리고 세상 속에 있는 교회 확장을 약화시킨다는 거죠. 하지만 역사는요, 인간 영혼 안에서 일어난 일을 반영하고 있어요. 사람의 마음과 생각에서 일어나는 것을 반영한다는 거죠.
시인, 라틴 시인이죠. 라틴 시인 오비디우스는요, 내 가슴에는 두 영혼이 살고 있는데 한 영혼과 다른 영혼과, 즉 한 영혼은 다른 영혼과 갈라지고 싶어 한다. 이것은 괴테가 한 말이죠. 이 괴테가 한 말인데, 라틴 시인 오비디우스도 역시 선을 설교하면서 악을 행하는 사람들의 행동을 아주 고발하듯이 썼어요. 경이롭게 쓴 거예요. 사실 바오로 사도께서도 내부 분열, 이 내부 분열과 분리와 이 갈라짐을 극적인 방식으로 묘사했는데, 그게 로마서 7장 18절에서 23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좀 길지만. 사실 내 안에, 곧 내 안에 선이 자리 잡고 있지 않음을 나는 압니다. 나에게 원의가 있기는 하지만 그 좋은 것을 하지 못합니다. 선을 바라면서도 하지 못하고 악을 바라지 않으면서도 그것을 하고 맙니다. 그래서 내가 바라지 않는 것을 하면 그 일을 하는 것은 더 이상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자리 잡은 죄입니다. 더 읽어볼게요. 21, 22, 23. 여기에서 나는 법칙을 발견합니다. 내가 좋은 것을 하기를 바라는데도 악이 바로 내 곁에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내적 인간은 하느님의 법을 두고 기뻐합니다. 하지만 그러나 내 지체 안에는 다른 법이 있어 내 이성의 법과 대결하고 있음을 나는 봅니다. 그 다른 법이 나를 내 지체 안에 있는 죄의 법에 사로잡히게 합니다. 나는 과연 비참한 인간입니다. 누가 이 죽음에 빠진 몸에서 나를 구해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구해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나 자신이 이성으로는 하느님의 법을 섬기지만 육으로는 죄의 법을 섬깁니다. 25절까지 다 읽었어요. 대단한 사도 바울의 통찰이죠. 바로 이런 부분에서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승리할 수 있을까요? 파스칼이 말을 한 것처럼 반은 천사고 반은 동물이 되는 것을 포기해야 됩니까? 금욕주의 운동, 수도원주의는 이러한 신성을 믿는 낙관적인 믿음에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내면적으로 하나가 되고 그럴 때 세상도 하나로 통일할 수가 있다는 것을 얘기해요. 내외가 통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베엘제불의 얘기를 쭉 하면서 너희가 내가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를 쫓아낸다고 말한다. 그렇다면은 너희 아들은 누구의 힘을 빌려 마귀를 쫓아낸다는 말이냐? 너희 재판관이냐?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될 것이다. 내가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라면 하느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다. 힘센 자가 완전히 무장하고 자기 저택을 지키면 재산은 안전하다. 더 힘센 자가 덤벼들어 그를 이기면 그 자는 그가 의지하던 무장을 빼앗고 저희끼리 전리품을 나눈다. 내 편에 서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자는 흩어버리는 자다. 인간의 내부 분열은요, 하느님으로부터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하느님은요, 마음의 정원, 마음의 낙원을 창조하셨잖아요. 하지만 낙원에 들어간 뱀처럼 악한 생각의 형태로 나타나는 악으로 인해서 황폐해지고 갈라지고 결국은 멸망하게 되는 겁니다. 에프라임 성인은요, 성 에프라임은 인간의 마음을 작은 꽃병에 이렇게 비유를 했어요. 항아리가 가득 차면 우리는 거기에 아무것도 채울 수가 없잖아요. 비어 있으면 무엇이든지 채울 수 있잖아요. 빈집과 빈 그릇이라는 이중 은유의 의미를 동일하게 드러낸다는 거죠. 유용한 것에 집중하지 않는 빈 마음, 그 마음이 나쁜 생각의 위험에 노출된다는 겁니다. 잠언은요, 성경의 잠언은 게으름이 악덕의 아버지라고 말하고 있어요. 실제로 청소년의 아버지 성 돈보스코는 소년들을 항상 일과 놀이로 바쁘게 만들어서 그들이 죄를 지을 시간이 없도록 하는 교육적 원리를 믿었습니다. 같은 원칙으로도 우리도 우리 자신을 다스려야 돼요. 영적으로 바빠야 됩니다. 나쁜 것에 대해 생각할 시간을 갖지 않도록 좋은 것에 집중하라는 것이죠. 주님이 말씀하세요. 오늘 마지막에서 내 편에 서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자는 흩어버리는 자다. 우리는 얼마나 세상을 살면서 유용한 일로 바쁘게 지내십니까? 아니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무엇이 유용한지는 우리는 알아차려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무엇이 유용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다른 질문에 대답할 때만 대답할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를 내가 말해야 되고 알아차려야 되는 것이죠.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돈 버는데 도움이 되는 모든 것이 유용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의 목표가 뭐냐에 따라서 유용성이 달라지잖아요. 관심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유용성이 달라지잖아요. 위대한 과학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그 공부를 하려고 노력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믿는 우리 제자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소명과 이익을 위해서 많은 것을 원하고 있죠. 그렇게 원하지만 자신의 궁극적 목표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다. 분명한 목표 속에서 내가 원하는 것이 완성된다는 것이죠. 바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와 연대가 된다는 것이죠. 이 상황에서 벗어나게 하는 모든 방향은 자신에게 반대하는 겁니다. 오늘 주님 그랬잖아요. 나와 함께 모아되지 않는 자는 흩어버리는 자다. 내 편에 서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다. 많은 사람들이 죽기 전에 인생의 많은 시간을 쓸데없는 일을 하면서 보낸다고 사람들은 고백을 해요. 이러한 피해를 미리 예방하려면 우리가 오르고 싶은 산의 정상과 같은 우리 존재의 목적을 결코 잊지 않는 것, 망각하지 않는 것이 참으로 필요하고 좋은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영혼돌봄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선교 많이 부탁합니다. 사랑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